여기가 전복죽이란 전복 미역국 정말 유명하다고 해요. 샤, 전복죽.
안녕 호떡 여러분, 유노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제가 좋은 소식을 하나 전달드리려고 짧게 영상을 남깁니다. 이제 50만 명이 200명 정도 남았다는 거고요. 국토종주를 마무리를 했잖아요. 이번 국토종주 컨텐츠를 하면서 제가 사실은 목표를 했던 게 있어요. 종주에 성공하면은 조금씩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여기 보시면은 총 550만원 기부를 했고, 이 500만원은 이제 부산의 결식아동들을 위해서 50만원씩 10군데를 돌릴 예정이고, 이 50만원은 우리 천안 짬뽕앤코 사장님께서 도전 성공을 했기 때문에 보육원 친구들에게 짜장면을 기부를 하셨는데 저도 동참하고 싶어서 50만원 보태서 총 550만원 기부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그라미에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더보기란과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모그라미 이벤트로 이제 모그라미에서 반응이 좋다 라고 하면은 저와 모그라미에서 특별한 또 자전거를 활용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모그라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기장끝집 정말 맛있게 먹고 왔으니 기장끝집도 맛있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100만, 1000만까지 더 열심히 하는 유노 되도록 하겠습니다. 호떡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재밌게 시청하세요. 안녕.
안녕 호떡 여러분, 유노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장 끝집이라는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전복집 몸보신하러 왔습니다. 1시 40분이거든요. 점심시간 이 정도면 지난 거잖아요. 근데도 웨이팅이 지금 10팀 이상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참나 진짜 입구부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요? 뭐? 대기가 몇 번까지 있다고? 여기가 전복죽이란 전복 미역국 정말 유명하다고 해요. 아무튼 가게 안에 들어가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 다른 데로 넘어왔어요. 풍경 좋다. 촬영을 본점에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새로 생긴 1강점에서 촬영을 진행하는 거였더라고요. 여기는 본점과 다르게 그래도 널널하네요. 웨이팅이 없어요. 혹시나 기장 끝집에 전복죽을 드시러 오실 분들은 여기 1강점까지만 오셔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차 자리도 아까 널널하고 아까 내가 이중주차하고 막 그랬는데 view도 여기가 훨씬 더 좋아요. 자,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오직 전복죽. 오, 내부가 참 이쁜데?
안녕하세요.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내부 엄청 큰데요? 진짜 커요. 저는 일단 자리 안내해 주시는 대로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여기 <laughs> 자판기도 있는데요? 이 밀키트라 해서 이거 죽이 그냥 닭가슴살 뜯듯이 뜯어서 먹는 거네. QR코드로 해서 수량이랑 발송일 선택하고 이제 발송일 다음날 기장 끝집이 도착한다고 하네요. 이거 신기하다. 오.
해산물 치즈구이 놔드리겠습니다.
오. 와, 진짜 제대로 나온다. 와. 자, 호떡 여러분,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제가 해산물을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만 봐도 맛있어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면 맛있을 것 같거든요. 이건 일단 제가 주문한 게 특 전복죽 플러스 4인으로 시켰고요. 자전거 국토종주한 보람이 있네요, 여러분. 진짜 어제부터 2박 3일 동안 고생한 게 씻겨 내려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정말로 행복해요. 일단은 여기 치즈 있네. 이야, 실하다 실해.
하나만
감사합니다. 와. 간을 안 해도 돼. 맛있어. 그냥 그대로. 깍두기랑 샤 전복죽. 와, 이 전복죽이 진짜 맛있어요. 전복죽이랑 묵은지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제 가자미를 잘 안 먹어봤어가지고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네. 뼈 있나? 가자미 구이 진짜 맛있는데, 양념이. 요번에는 수육. 여기 위에 마늘도 같이 올라가 있는데 양파랑 약간 마늘이 씹히는 정도의 식감으로 썰어주셔서 양파 맛, 소스 맛, 고기 맛, 마늘 향이 어우러지는데 조합이 좋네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고기도 부드럽고요. 얘 해삼이랑 멍게는 소주 먹을 때 아니면 거의 안 먹는데 밥으로 먹으려니까 모르겠네. 이게 뭐 일단 먹읍시다. 전복부터. 전복 먹거든요. 아, 전복도 치즈했구나. 와, 전복도. 이야. 저 해산물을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하는데 지금까지 먹은 건 다 맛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어우. 아예 안 뜨겁네요. 이 정도면. 자, 전복구이. 우와, 버터향, 버터. 진짜 smell like butter다. 저 이제 앞으로 편식을 좀 진짜 최대한 지양하려고요. 세상에 너무 맛있는 게 많아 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밑에 오이가 있어버리네. 파김치랑 같이 한번. 저는 한식집은 밑반찬이 맛있으면 그 집은 게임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편인데, 깍두기, 묵은지, 쪽파김치 진짜 다 맛있어요. 부산에 오시면은 한번 들릴 만하다. 무조건. 약간 해산물 한정식적인 느낌?
전 전복죽을 많이 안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는 전복죽인 건 알 것 같아요. 본점이랑 여기랑 맛은 똑같다고 하거든요. 사장님도 같고. 여기랑 본점의 차이가 메뉴 구성이 살짝 조금 다르고 약간 고급지고 모던스러운 느낌의 약간 한적한 곳? 넓고 그런 곳인데 본점은 가자마자 느낀 건 아, 여기 노포 맛집이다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 맛이 똑같다라고 하면은 일강점으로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노포만의 감성도 있고 맛도 있을 거지만 여기서만 드셔도 충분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제는 부모님을 모시고 가고 싶은 곳이라고 하면은 여기는 조부모님들을 모시고 오고 싶은 곳. 정말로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해산물로 이렇게 한식 맛있게 만들어내기 쉽지 않아. 제가 오늘 태어나서 해산물 제일 많이 먹는 날인 것 같거든요. 한 번에. 근데 이거 먹고 나면 진짜 국토종주하면서 허벅지 근육 다 털린 거 회복 금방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전복 으따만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튿날에 쫄쫄 굶고 도전 먹방 2개 했었잖아요. 그때 솔직히 막 배가 엄청 막 부른 건 아닌데 배가 혹 들어가 있다가 팍 하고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니까 걱정됐던 게 속옷이 진짜 막 이마 있다가 이렇게 늘어나는데 오늘 빨래했거든요. 멀쩡하더라. 그리고 자전거 종주를 정말로 많이 도와준 것 같아요. 모그라미가 진짜 속옷으로 피부 쓸림은 없어가지고 2박 3일 500몇십 킬로 타면은 보통 이 피부가 좀 많이 쓸린대요. 근데 전 진짜 거의 안 쓸렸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잘 다녀왔습니다. 다음에는 이번 컨텐츠가 반응이 좋다면은 다음은 제주도 한 바퀴. 제주도 한 바퀴는 200km밖에 안 되니까 한라산 등반까지 하겠습니다. 200km 넘어? 그러려면 정정을 해야 될 수도 있어. 한번 봐줘. 근데 진짜 살면서 이런 도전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이제는 조금씩 먹으면서 이 기생끝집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유일무이한 이제 전복죽 외길 전문점이라고 하고요. 이제 전복죽에 들어가는 이제 전복은 당일 손질된 활전복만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쌀알이랑 가장 궁합이 좋은 전복의 크기로 썰어가지고 전복죽이지만 식감이 우수하다. 그래서 이 전복죽이 압력밥솥에서 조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여기서 먼저 소쿠리 당겨 나오는 이 장육이랑 물에 가자미구이, 해산물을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먹을 수 있게 먼저 내어드리고요. 제가 지금 먹으면서 느꼈던 거는 해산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못 드시는 게 아니라면 여기서 한번 해산물을 제대로 도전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한 가지 명확해요. 부모님을 모시고 오시기에 정말로 적합하다. 네, 저는 일단 남은 음식도 좀 마저 먹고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 먹었습니다. 좀 편하게 먹을게요, 이제. 전복을 요래 싹 한 군데 모아가지고 한 입에.